이 집은 원래 손절했던 집인데 가격 기준점이 좀 필요해가지고 억지로 한 번 더 가볼게. 창렬함에 치를 떨어보자. 공간은 일단, 어, 훌륭하네. 요거 지금 팔만 팔천 원이야. 어. 새우살 두 개, 생갈비살 두 개, 총 삼십만 육천 원어치. 저세상 가격이지. 공깃밥도 이천 원이고 찌개가 또 무료가 아니네. 냉면이 만 원, 어. 소주가 팔천 원. 어. 간이 배 밖으로 나왔지. 반찬이 제법 나오네. 어, 요 우거지도 나오고. 자, 여기에 삼십만 육천 원어치. 오. 새우살 두 개, 갈비살 두 개, 생갈비 두 개. 요게 지금 팔만 팔천 원짜리 새우살인데 요거 좀 땡땡 얼었거든? 이렇게 단단해. 얼음처럼 차가워. 어, 요거 지금 팔만 팔천 원짜리. 어. 이거 땡땡 얼었어 지금. 요거는 육만 오천 원짜리. 어. 자, 새우살부터 가보자. 원래는 구워주는데 직접 해먹는다고 했어. 아주머니들이 구우면은 후다닥 올린 다음에 더 시키라고 막 유도하거든. 어우, 땡땡 얼었어. 어, 냉동이야. 요 우거지국은 괜찮네. 가지탕수육이라 그러네. 총 여섯 점. 어. 점당 만 사천육백 원. 어우. 자, 이 번 타자 가보자. 여기 좀 얼어 있어 가지고 조금 걱정이네. 버섯에다가 요 국물을 발라줘야 돼. 자, 요번에는 조금 잘게 총 여덟 점. 점당 만 천 원. 자, 선수 교체하고. 아니, 얘는 괜찮은데 얘를 어떻게 육만 오천 원을 받아, 얘를? 아니, 얘랑 얘를 어떻게 육만 오천 원을 받아? 이게 지금 한 세트잖아, 이렇게. 어? 양심 어디 갔냐? 어? 십칠만 육천 원어치를 먹었고, 이제, 어, 십삼만 원어치를 먹어볼게. 공깃밥 시켰는데, 어, 찌개 별도라고 그러네. 그냥 요거에다 먹을게. 우거지. 이천 원짜리가 있다고네. 어, 그릇이 조금 크긴 한데 그래도 너무 많이 통통 비었어. 총 열 점, 점당 육천오백 원.
기름기가 별로 없는 부위여서 그런지 아까 새우살이 훨씬 맛있네. 요번에는 기름기 많은 부위로 가보자. 반찬은 대단치 않아. 다 그냥 구색이야. 용지봉에 비해서도 많이 떨어져. 총 열세 점, 점당 오천 원. 확실히 새우살이 맛있긴 하네. 음, 갈비살은 별로고. 만원짜리 냉면인데, 어, 왜 이렇게 조금이야? 이거는 후식 냉면 수준인데, 어, 너무 적어. 자, 육수는 올인이 국룰이지. 비비다 보니까 뭐 아주 적은 건 아니네. 지극히 양산형이야. 근데 뭐 양산형이라는 게 맛있다는 거야. 어. 그래도 디저트는 주네. 어. 자, 다들 창렬함에 몸서리 쳤지. 어.